안녕하세요. 바치카 룰루입니다. 오늘은 드라이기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짠! 다이스 드라이기구 이쪽은 유닉스에서 새로 나온 에어샷 플라즈마 시스템 드라이기. 둘다좀 원통상으로 많이 닮아 보이는데, 다른 점은 살짝? 일단, 노즐, 노즐 달라요. 얘는 자석형. 베이스는 자석형이고, 얘는 뺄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입력 스면 빼지는 못하고, 넣거나, 씻거나, 넣고 빼는 여기 버튼이 있어가지고 할수 있는데 다이슨 워낙 유명하고 너무 추천조 좋긴 해요. 방로 엄청 세거든요 짠! 이렇게 뚫려요. 그 사이로 바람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한 게, 다이슨 선풍기도 그렇고 좀 그렇죠? 음, 디자인, 뭐, 그렇다 치고, 뭐, 버튼. 전원이고요. 온도도 3단, 바람 세기도 3단, 그리고 냉풍, 냉풍 모드도 여기 있어요. 3단, 3단, 비슷해요. 그리고 구멍 있는 거, 노즐은 자석. 이렇게 됐고요. 유닉스 전자에서 나온 이번 저에기는 일단 처음 보자마자, 어, 너무 뭐 다이슨 닮은 거 아니야? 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구멍 같은 건안 뚫려 있고요. 여기, 이쪽으로 바람이 들어가는 거는, 기존의 드라이기들이 옆에서 바람 들어가는 것처럼, 여기서 바람이 들어가고요. <laughs> 전원? 저는 여기 있어요. 유닉스 에어샷 플라즈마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3개, 3단. 버튼은, 버튼은 3개고요. 풍량 3단, 온도 3단, 그리고 쿨 버튼이 있는데 이 쿨이 누르고 있지 않아도 돼요. 다이스는 사용할 때 누르고 있어야 한다는 게 조금 불편했는데 이건 누르기만 하면 그대로 되고 드라이브드 이렇게 하면 드라이브드 잖아요. 반반 나눠서 이쪽, 저쪽 이렇게 머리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단 말리기. 다센 바람으로 해볼게요. 손으로 말리는 거 너무 어렵다. 반반만 말려볼게요. 어차피 바람은 둘다 세요. 근데 뜨거움이 다이슨이 온도가 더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다이슨이 좀더 뜨거운 느낌이고, 얘는 동그랗게 쏘는 그 느낌이 있고, 확실히. 얘는 동그랗지만 좀더 넓게 퍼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일단, 양손 말리는 게 없고, 하니까 반반 말려보고 어떤 느낌으로 변하는지 보겠습니다. 다이슨 먼저 말려볼게요. 왼쪽만 다이슨으로 거의 다 말린 것 같아. 머릿결은 워낙에 안 좋아서, 뭐 그냥 감안하고 봐주세요. 오른쪽은, 유니스 에어샷 플라즈마 시스템 드라이기로 말려보고 있어요. 어, 얘도 똑같이, 3, 온도도 3단, 바람도 3단으로 말려볼게요. 원래, 쿨 모드로 말려야 좋은 건데. 좀 뜨뜻한 바람으로 자꾸 말리게 되더라고요. 드라이 모드에서 시작 해보겠습니다. 자야. 음, 아우 머리가 너무 상해가지고 고무줄 완전 고무줄. 음, 저는 근데 비슷한 일단은 둘다 다른 드라이기에 비해는 정말 빨리 맞는 드라이기고요. 소음이나 바람 세기는 그러니까 바람 세기가 얘, 다이슨이 좀 세다고 느껴졌거든요? 근데 다이슨이 소음도 조금 더센것 같고, 음, 소음도 좀더 있는 것 같고, 음, 넥스는 덜, 좀덜 뜨거웠어요. 똑같이 3단 했을 때, 음, 조금 덜 뜨거웠고, 바람이 좀, 이렇게 좀, 넓게 퍼지는 듯한 느낌? 전체 이렇게? 다이슨은 집중? 얘는 좀 퍼지는 느낌으로. 드라이 모드만 비교했을 때 그런 것 같고요. 원래 쿨 모드도 해봐야 되는데 제가 그냥 말로 설명 드리면 쿨은 확실히 얘가 잘 되더라고. 좀 하자마자 좀 시원한 시원한 까진 아니어도 그냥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데 어 좋은 건 이거 같아. 요 누르고 있지 않아도 한 번만 누르면 계속 시원하게 바람이 나오는 거. 고점이 그좀 편한 것 같고요. 가격 차이가 있어요. 둘다 고가는 맞는데 다이슨이 아마 처음 나왔을 땐 거의 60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48만 원? 그 정도까지 본것 같고 음, 얘는 지금 유닉스는 28만 원? 인것 같아요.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선택은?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따로 실험한 게 있는데, 영상이 있나? 기억이 안 난다. 유닉스에서 나온 이번 드라이어의 특징은, 이름도 에어샷 플라즈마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플라즈마가 이렇게 적용이 돼가지고, 플라즈마가 어 플라즈마가 머릿결을 좀 개선해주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드라이기가 아니고 손상모 개선 드라이기 그런 컨셉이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도 제가 해봤을 때 얘를 계속 쓰여주면 진짜 좋아지는 것 같아요. 심마 머리라서 별 티가 안날수 있지만, 만져봤을 때나 꾸준히 사용하면 머릿결이 진짜 좀 회복되는데 조금 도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일단 머리는 말렸고, 이제 스타일링 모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음, 스타일링 할때 노즐이 필요하잖아요. 얘는, 유닉스는 버튼 눌러서 영 앞으로 빼주면 되고요. 이렇게 돌릴 수 있어요. 다이스는 붙이면 됩니다. 음, 스타일링을 제가 못 하는데 노력해 보겠습니다. 진짜 어려워. 잘못 하겠어요. 음, 스타일링이라기보다는 좀 만져주는 정도. 레이스 안 조정. 바람 냄새도. 바람은 일단, 온도 이상. 5분만 해야지. 요렇게? 스타일링 워낙 제가 할줄 몰라서 그렇고. 그래도 드라이 하니까 좀 낫게. 이쪽은 유닉스로 해볼게요. 유스는 스타일링은 한 답씩으로 더워요. 쿨모드로 해도 되나? 뜨거거예요펼 네, 음, 어쨌든 두 가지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머리도 말려보고 스타일링도 해봤는데요. 사실 성능면에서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기본 바람이나 뭐 노즐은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 이런 차이가 있는 거고. 바람 세기는 다이슨이 좀더센것 같지만, 얘도 세고. 얘가 워낙 세서. 얘도 세고. 음 다른 점? 다른 점. 얘가 플라즈마 시스템이라는 거. 솔직히 뭐 하나 추천드리는 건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둘다 좋고, 약간 브랜드에 대한 그 브랜드빨? 아니면 브랜드 충성도? 약간 그런 것도 좀 있을 것 같고. 다이슨은 워낙에 막 청소기랑 이런 것까지 같이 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브랜드 같고. 유닉스는 너무 친숙하지 않아요? 진짜? 우리, 진짜 집에 몇 대가 스쳐 지나갔을지 잘 모르겠어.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집에 항상 있었던 게 드라이기는 유닉스 드라이기가 있었던 것 같고. 고데기도 유닉스 거 엄청 많이 썼었고. 얼마 전까지도 유닉스 드라이기 당연한 너무 좀 당연하게 있었는데 이번 이런 디자인은 정말 새로운 것 같아요. 음이온 드라이기 뭐 그런 거 유닉스가 처음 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제가 자꾸 이러는 이유는 까만색이라 가지고 약간 그 화장품 지문 같은 게좀 묻어요. 그게 좀 아쉽네요. uh